아이고, 우리 애기들. 어머나, 아가들도 왔어. 세상에. 아이고, 착해라. 세상에. 애자야, 애자야, 언니 애기 데려왔네. 우리 애자가 언니네 애기들 데려왔어. 어머 세상에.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이뻐라. 애기는 애자 닮고 옆에는 애숙이 닮았네. 언니 닮고 동생 닮고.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 아이들이 그냥 쑥쑥 크네요. 이게 추운 겨울, 겨울이 걱정입니다. 지금 밥하고 물하고 간식을 줘야 되는데 애기가 지금 뭘 먹고 있어서. 아 이뻐라 세상에. 너 애자는 새끼 어디다 놨어?